저희 또한 회사를 도왔습니다. 왜? 내 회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애터미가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아, 여기 오늘 아까 무대에 섰던 많은 성공자들 연봉 일억, 이억, 삼억, 사억을 받는다고 하는데 부럽죠? 부럽긴 한데 어, 그분들이 다 멋있어 보이고 능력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면 고로 나는 능력도 없고 나는 어, 멋있지도 않으니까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실 건데, 그래서 진짜로 우리 이 성공자들이 처음부터 가난했고, 우리 회장님 늘 그러시죠. 아, 우리가 늘 거지였다고, 우리 회장님은 거지 왕이었다고 하시는데, 그때 저희가 찍었던 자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카메라가 없었어요. 초창기 시작할 때만 해도 제 휴대폰으로 찍어놓은 사진, 지금야 스마트폰으로 좋은 전, 전화기를 가지고 있지만 그때 화소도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 찍어놨던 사진 보여드려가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제가 애터미에서 별명이 식자재 아저씨입니다. 제가 어, 식당에다가 고추장, 된장, 미원, 간장 이런 것들을 납품했던 일들을 했었어요. 어, 저랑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은요, 이때 아주 왼수였습니다. 어, 제가 빚이 산더미 같았고요. 둘이 돈을 벌어서 도대체 빚도 못 갚고 있는 판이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열심히 살았거든요. 잠 네 시간, 다섯 시간 자고 계속 일을 했습니다. 이 차에다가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죠. 식당용 재료들이 있는데 이 재료들을 가지고 실어서 어, 납품을 했었습니다. 근데 하필 납품했던 그 집이 어떤 집이냐면요, 오리집이 하나 있었어요. 이 오리집 사장님이 현재 애터미에서 어, 성공하신 박정수 크라운 마스터님이십니다. 근데 제가 이 오리집에다 오리를 납품하다 보니까 이 오리집이 망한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에서 뭐라고 하냐면, 제가 안 좋은 재료를 납품해서 저 오리집이 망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왜냐면 역사적인 우리 지금의 애터미의 첫 번째 세미나가 어디서 시작되냐면요, 이 망한 오리집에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이 망한 오리집에서 세미나를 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뭔 세미나를 하는데 세미나장도 아니고 호텔도 아니고 왜 하필 망한 오리집에서 하냐 이거죠. 근데 저는 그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기회란 게, 기회란 것이 어떤 큰 사건이 일어나서 기회가 나한테 오는 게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저한테 기회가 다가왔다는 거예요. 자, 이때 저희 회장님이 강의를 하신 거예요. 저 우리 집에서. 그날 여덟 시간 동안 강의를 하십니다. 세상이 변했다는 시대의 흐름부터 제품, 화장품, 헤모힘 이걸 전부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날 제가 저 세미나를 들으면서요, 굉장히 충격에 빠졌습니다. 내가 왜 못 사는지, 시대가 바뀌었는데 그 시대가 바뀐 그 상황에서 내가 그 직업도 바꿔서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열심히만 산다고 부자 되는 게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됐고, 또 화장품이, 또 헤모힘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너무 좋은 품질이었고 그걸 가격을 너무너무 싸게 팔 수 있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걸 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모두가 부자 될 수 있는 수단인 네트워크 마케팅을 가지고 운영을 한다는 것을 듣게 됐습니다. 그날 제가 이 애터미를 하기로 결정을 했던 거예요. 지금 모습이나 그때 모습이나 어떠세요? 똑같아요. 분명한 건 이 화장품이 미백은 어쩔 줄 모르지만 저 얼굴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저 시대 때 저희가 회장님 강의를 듣고 견학을 오게 됩니다. 실제 있는지 없는지 저희한테 회장님이 보여주시겠다고 해서 어, 정안에 있는, 세종시 정안에 있는 곳에 실제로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 방문을 했을 때 거의 어, 김채용 부회장님께서 저희들 아마 되게 불쌍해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 중에 어, 눈이 어, 굉장히 빛이 났었다, 그 얘기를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때 들었던 전북 익산이라는 곳에서 들었던 그 망하는 우리 집에 들었던 그 사람들은요, 삶이 다 찌그러져 있고 망가져 있고 절망밖에 없던 사람들 때문에 그 구세주를 우리 회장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이런 회사를 만들겠다고 그렇게 목놓아 말씀하셨을 때 저희들은 <clears throat> 꼭 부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회사와 사업자로 구분되는데요, 그때는 회사 사업자가 없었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박한길 스폰서님이었고, 우리 부사장님이 저희를 도와주는 정말 저희 형제라인 같은 분이었고, 이 두 분이 저희를 도왔습니다. 저희 또한 회사를 도왔습니다. 왜? 내 회사니까. 그래서 서로 어, 살려고 정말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김채봉 부회장님께서 저희들 정말 아까 말씀대로 가면은 열 몇 명, 스무 몇 명 밥 꼬박꼬박 챙겨주시고, 제가 그래서 나중에 어, 로열마스터가 돼서 우리 그 선바이오텍 직원들 전부 휴식 한번 시켜드렸습니다. 고마워서. 그때 선바이오텍의 모습입니다. 이 선바이오텍 일 층 안에 지금 이게 사일로인데요. 헤모힘을 생산하는 어, 사일로인데 요게 일 년에 한두 번 생산했다는 그 사일로입니다. 이게 연구소였고요. 어, 요게 그때 우리가 처음 견학, 견학 갔을 때 우리 부사장님, 그다음에 회장님 이렇게 같이 저희들도 같이 견학을 했었습니다. 그때 지금 이제, 어, 로얄 마스터님들 지금 이제 크라운 마스터가 되셨던 그 초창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좋은지 지금 모습이 좋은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자, 삼 번 사업자이신, 어, 임승택 로얄 마스터님이십니다. 예, 지금이 훨씬 나으신 것 같죠? 이때보다는. 예. <laughs> 자, 사 번 사업자인 김성일 크라운 마스터님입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지금이 나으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 럭키 세븐, 행운의 숫자 칠 번 사업자입니다. 예. 어, 한국 콜마도 저희 견학을 해서 선바이오텍도 그때 견학을 했고, 어, 여기가 한국원자력연구원 정읍방사선 생명공학, 예, 그 연구소입니다. 여기에 실제로 저희 화장품이 진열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전 세계 지금 한국에도 몇백 개가 센터가 있죠. 첫 번째 그 일 호 센터가 익산 센터입니다. 여러분 애터미를 하는 동안만큼은 죽어도 잊지 못할 단어가 익산, 익산, 익산이 나옵니다. 그 익산 센터에 오픈식이, 어, 있었는데요. 그 오픈식 때 익산에서 저희가 정말 많은 분들을 모았습니다. 많은 분들을 모아서 우리 회장님 직접 오셨으니까 센터 오픈식을 해서 많이 모이셨겠죠. 오늘도 많이 모이셨는데, 어, 한 스물한 두 명 정도 모였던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 어, 그때, 어, 그 창단 멤버들도 같이 있었으니까 사실 몇 명 모이지 않았던 굉장히 작게 시작합니다. 지금 아마 센터 오픈식 하면 굉장히 많이들 오시잖아요. 저희 초창기 때는 다 모든 것이 작고 초라하고 가진 것이 없었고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지금 애터미의 홈페이지가 외부로도 구동이 됩니다. 저희 때는 홈페이지도 없었습니다. 그 저희가 뭘 했냐면요. 제가 파란 카페를 만들었어요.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카페를 만드는 일도. 그래서 카페를 만들어서 이렇게 저희 아침에 조회를 하고 오후 두 시가 되면 세미나를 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두 시 세미나를 하고 똑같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 화장품이 좋다고 이야기를 하면요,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뉴스를 보여드립니다. 화장품 뉴스, 엠오엠 뉴스를 보여드리고 설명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어, 그분들한테 체험을 하게 해줍니다. 손등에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게 이 회사, 이, 왜 너네가 이 화장품을 파느냐? 정말 여러 가지의 소비자들의 문의가 있었고 그분들이 만나면 다 싫다고 했던 겁니다. 근데 뉴스를 보여드리고 또, 어, 설명을 해드리고 제품을 체험하게 해드리니까 그때부터 소비자들이 변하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초창기 멤버들이 하나같이 다 망한 사람들이었어요. 제가 제 친구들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제 친구들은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왜 받지 않냐면요, 돈 빌려달라고 할까 봐.
그런 제 전화를 받는 친구는요, 어차피 저랑 같이 망한 친구라 그 친구만 전화를 받는 거예요. 근데 제가 사람을 모아올 수 없고 제 신뢰가 바닥에 있었으니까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똘똘 뭉쳐서 소비자 한 분 한 분 한 분을 오후 두 시가 되면 항상 모여서 저희가 이 제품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이게 원데이 세미나를 이 칠십 명이더라고요. 의자 숫자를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테이블이 다섯 개입니다. 좌우 세 개, 세 개니까 총 사십 명 정도밖에 안, 어, 못 앉게 돼 있어요. 뒤에 의자를 더 추가를 했었는데 실은 저희가 가게 되면 이십 명, 삼십 명이 가니까 많이 온 것처럼 보이려고요. 이 하나에 한 명씩 지그재그로 앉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니까 전국 세미나를 원데이 세미나를 하는데도 몇 명이 모이지 않는 그 순간에서도 저희 회장님은요, 지금의, 지금보다 더 열정이 많게요, 강의를 하셨어요. 하루 종일 강의를 하시는데 정말 몸에서 그 땀이 쏟아지면서 항상 오늘이 마지막 강의라고 생각하시고 강의를 하셨던 것 같아요. 코피가 터지든 정말 오늘이 마지막 세미나이고 이 내가 다시는 이 세미나가 돌아오지 않, 않는 것처럼 정말 열정적으로 강의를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이 사진을 찍을 때 보면 앞에서 찍은 거잖아요. 우리 회장님 재단 목록 일 호가 카니발입니다. 재단 목록 이 호가 뭐냐면요, 노트북입니다. 그 노트북을 넘겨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넘겨줄 이 빈포인트를 사면 넘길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앞에서 영상도 봐주고 제가 음향도 봤습니다. 근데 제가 중요한 건 그쪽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젊다고 제가 그 일을 하게 된 겁니다. 한 명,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 육십 명 올 때 그 사람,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모셔올 때 정말 소중히 모셔오잖아요. 서로가 제심합력해서 할 수 있는 일은 각자의 맡은 일에서 사력을 다해서 회사가 살고 우리 사업자가 사는 길을 찾았던 겁니다. 이때 사진을 제가 왜 찍어놨냐면요, 몇 명 모였을 때는 안 찍었습니다. 남겨놓을 자리가 없었고, 이 그때 휴대폰으로 찍었던 사진인데요, 너무너무 기뻤던 겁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 모인 다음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석세스 아카데미가 몇 해 동안 정말 이십 명, 삼십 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 사진은 지금 일 회 때 사진은 아닙니다. 어, 돈이 없어서 사실은 여기가 바로 그 아까 원데이 세미나를 했던, 어, 썬바이오텍의 옆에 있는 콜마 연수원 자리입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지금 했던 사진인데요. 임승택 로얄 마스터님은요, 오늘같이 사회를 여기 보시면 밤새 잠을 한숨도 안 주무시고 사회를 보셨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희 회장님 강의를 시작하시면요, 오늘, 오늘은 정해진 시간이 딱 끝이 날 겁니다. 그때는 끝이 없습니다. 그게 한시인지 두시인지 회장님이 마이크를 놔야 끝이 나는 겁니다.
그 정도 열정이 많으셨어요. 일박 이일 동안 혼자 모든 강의를 다 하셨습니다. 사실 지금 판매사 승급 사진하고 다이아몬드 마스터 지금 승급 선물로 주는 겁니다. 프로모션에 대해서 우리 회장님 노트북이 한 대밖에 없었는데 어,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면 노트북을 준다고 합니다. 그게 정말 주는 것인지 그랬는데 난 회장님 거 주실 줄 알았습니다. 근데 결국 노트북을 주셨습니다. 그때 초창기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그때 그 사진이 없었습니다. 저희 회장님이 강의가 새벽 한 시고 새벽 두 시고 끝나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작성할 것이 균형 잡힌 나의 인생 시나리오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을 하는데 한 번도 우리가 왜 부자가 안 되는지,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는 저희들한테요, 이 꿈을 그릴 수 있게 하는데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그런 목표를 알려주셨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다시 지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회장님이 아니고 저의 스폰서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방마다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가서 돌아다니면서 알려줍니다. 자동차가 뭐 얼마를 정하면 되고 이것을 어떻게 해서 목표를 잡아야 되고 이걸 어, 뚜렷하게 잡으면 이 균형 잡힌 인생 시나리오가 되는 거다. 그래서 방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늘 저희 회장님이요, 제가 정말 존경하는 이유가 하나 뭐냐면요, 정말 다양하게 많지만 새벽 두 시에 오늘처럼 석세스 아카데미면요, 오늘 첫 강의부터 내일 마지막 강의 혼자 다 하셨습니다. 밤에 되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십니다. 새벽 두 시에 끝나시면. 그러면 그냥 가서 주무시면 되는데 가서 알려줘야 한다고 그 힘이 들어서 제가 항상 카메라를 들고 다녔으니까 제, 제 어깨를 손을 대고 그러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냥 가서 쉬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질 않으셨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애터미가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그때 하셨던 이야기들을 이제 오늘 하실 얘기입니다. 자연법칙. 성공의 법칙이라는 걸 모르고 살았고 부자가 되는 방법을 몰랐던 거죠. 요거 저희 초창기 때 몇 명이 안 돼가지고요, 저희들 뭘 했냐면요, 돌아가면서 이걸 외우게 하셨습니다. 사원을 하게 되고, 자, 경영 목표고 경영 방침, 경영 이념을 나와서 하다가 틀리, 외우, 외우고 틀리면 다시 하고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 지금 경영 방침에 지금은 작지만 큰 회사 있는데요, 그 다음 문구가 원래 하나 있었어요. 경영은 째째하게. 그 조그만 것을 무엇이든지 아껴가지고 그 아낀 만큼을 소비자한테 돌려주셔야 한다는 그 마음이 늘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늘 이 회사는 목표가 고객의 성공입니다. 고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생존해야 되고, 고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속도를 내야 하고, 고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균형 있는 발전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생존에 대해서 설명하셨고 속도에 설명하셨고 균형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생존에서 보면 에프비 어, 자동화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왜 어, 공장과 사무가 자동화되는데 비즈니스가 자동화가 안 되는가? 자동화가 된다는 겁니다. 애터미의 목표는 business automation, 결국 사업의 자동화를 만들어내는 걸 해야 한다는 이 내용이 있었고요. 속도에 대해서 thinking speed, 그러니까 속도를 내가 생각의 속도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였습니다. 균형에 보면 어, 균형 감각이 이 시대 경영자의 중점 과제입니다. 애터미는 균형 잡힌 삶의 철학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한쪽으로 몰리면 안 된다는 거야. 사업자가 너무 몰리거나 아니면 소비자한테 너무 몰리거나 아니면 회사로 너무 몰리면 안 된다는, 밸런스가 맞춰야 한다는, 균형이 맞아야 한다는 그 이야기였습니다. 이 내용이요, 우리 회장님이 거의 어, 작성을 해서 무언가를 써가지고 읽질 않으십니다. 근데 이 내용이 뭐냐면요, 저희 초창기 때 어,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시무식을 할 때입니다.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시무식을 하셨는데 그때 회장님이 써가지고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걸 놓고 갔었는데 제가 그걸 보관하고 있다가 그 종이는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근데 그 내용이 그때 남아, 제가 기록을 해놨었는데 여기에 보면 제일 마지막에 우리에게, 우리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에 우리는 어려움도 어려운 줄 모르고 밤낮 달려왔습니다. 성공은 나만의 것이 아니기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반드시 반드시 우리는 성공을 해야만 했기에 우리는 어떠한 역경도 참고 이겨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을 하겠다고 우리 자신이 내 자신을 위해서는 성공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한테는 소중한 가족이 있으니까 이 가족을 위해서 어려움도 참고 이겨내자는 그 시무식 내용이었습니다. 아까 작지만 큰 회사, 경영은 째째하게, 그 째째하게 했던 그, 그 돈을 모아서 무슨 일을 하셨냐면요, 이렇게 저희 초창기에 했던 그 화장품이 가만히 위로 가다 보면요, 뭐가 되냐면 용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백이십오에서 백오십 밀리리터로 올라갔지만 어, 어, 아이크림도 양이 늘어났고요. 또 오 종에서 육 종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느 경영자가 이익이 남는다고 그 이익을 소비자한테 돌려주는 일을 하겠습니까? 그때만 해도 저희 사업자들 이런 분들 있었습니다. 그거 용량을 자꾸 늘리면 재구매는 점점 뒤로 밀어지지 않을 거냐고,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장 마음속에는 일 등만이 살아납니다. 소비자가 우리를 선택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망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용량을 이익만 나면 계속 늘렸어요. 두 번째, 헤모힘 용량을 늘렸는데요. 이건 첫 번째 헤모힘 용량을 늘리면서요, 우리 회장님이요, 야호 했던 겁니다. 저건 본인이 아프셨기 때문에 아픈 그분들은 돈이 없어서 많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량을 늘려서 그 용량을 그분들한테 어떻게든 한 포라도 더 먹이려고 했던 그 마음이 이 헤모힘에서 다시 나오는 겁니다. 물론 그때 누가 많이 도와주셨냐면 콜마 비네치의 김치봉 부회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사실은 지금의 모습입니다. 애터미의 모습. 이렇게 원데이 세미나에 사십 명, 오십 명밖에 안 모였던 이 인원이 지금 수천 명, 오늘 같은 한 만 삼천 명 이상 지금 계속 이, 어, 같은 자리에 모이지 못했지만 대한민국 전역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때 회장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한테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의, 어, 직렬이 아닌 병렬의 형태로 다 소통할 거라고 했었는데요. 그때 저희 초창기 때 썼던 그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구동이 잘 안 됐어요. 몇 번 해보다가 포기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실시간으로 제가 여기, 어, 속리산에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전국에 있는 분들이 저를 보고 있고, 아, 또 해외에서도 저를 지금 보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사실 이 말을 가장 믿지 않았습니다. 초창기 때부터. 뭘 안 믿었냐? 대한민국에서 일 등 할 거라는 제가 믿었습니다. 아니, 반드시 돼야 했습니다. 한데 국내도 바빠 죽겠는데 왜 외국까지 나가는 걸 처음엔 전 이해를 못했어요. 과연 외국에 나가서 팔릴까? 아니, 상상조차를 안 했습니다. 우리가 글로벌로 지금 칠 개국을 나가고 있는데 그 칠 개국이 정말 나갈 거라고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런데 미국을 필두로 일본, 캐나다, 대만, 싱가포르, 그 다음에 캄보디아, 이제 필리핀까지 문을 열었습니다. 이게 가끔은 소름을 끼칩니다. 그때 우리 회장님이 항상 하셨던 말씀은요, 말을 앞세웁니다. 내가 머릿속에 그렸던 꿈을 말로 뱉어서, 그 뱉어서 꿈을 이룬 분이요, 우리 회장님 비롯해서 지금의 성공자들입니다. 말을 앞세우시면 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성공을 해야겠다는 말을 하시면 성공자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부자가 됐다고 말을 앞세우면 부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이곳 애터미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그 사람들이, 저희 우리 회장님이 그렇게 외치셨던 그 일들이 지금은 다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조금만 했던 일 층만 썼던 이 썬바이오텍이 이제 콜마 비네치로 어마어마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저희 초창기 때 너무 어려웠던 건 뭐냐면요, 회장님이 꿈을 그려보라고 하십니다. 꿈. 무슨 꿈? 로얄 마스터가 된 생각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시작할 때 세일즈 마스터도 없었고요. 또 다이아몬드 마스터도 없었고 샤론즈 마스터도 없었고 스타 마스터도 없고 로얄 마스터도 없는데 보지를 못했는데 제가 어떻게 저희가 로얄 마스터를 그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저 얼굴을 여러분의 얼굴로 바꿔보세요. 그럼 누구 모습이에요? 저 최규정의 모습이 아닌 여기 오늘 오신 각자의 사장님들의 모습으로 바꿔놓으시면 저 모습이 앞으로 삼 년 뒤, 사 년 뒤, 오 년 뒤에 여러분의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겁니다. 저희한테 흔히 물어봅니다. 초창기 때 힘들지 않았냐고. 어떻게 했어요? 힘들었겠죠. 근데 힘든 줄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힘들 시간도 없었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앉으면 제 가족은 굶습니다. 저희 회장님은 지치지 않게 저희들을 끊임없이 가리키고 알려주고 또 옆에서 도와주셨습니다. 그 일이 모두가 형제라인이 애터미 사업하는 애터미 사업자끼리 전부 다 힘을 합쳐서 똘똘 뭉쳐서 이 길을 왔습니다. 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힘든 줄을 몰랐던 거예요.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정말 애터미를 하겠다고 결정을 하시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고 또 가족들이 여러분 때문에 행복해지실 겁니다. 정말 말로만 마셨던 로열마스터가 되면 유럽으로 해외여행을 보내주셨다고 그렇게 외치셨던 그 일을 결국은 회장님이 하셨습니다. 어, 프랑스에도 가셨고요, 스위스 갔었고 이탈리아도 갔었습니다. 이 초창기 첫 번째 지금, 어, 로열마스터 여행을 가는 겁니다. 이 애터미를 통해서 저희 가족은 늘 웃고 삽니다. 웃고 살 수밖에 없겠죠. 그 웃고 살 수 있게 해준, 어, 그것이 바로 우리 회장님과 우리 부사장님과 또 현재 우리 성공한 사업자들이 모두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뤄놓은 결과이고, 앞으로 우리 회사가 꿈꾸고 있는 것은 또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십니다. 몽상백조, 백조를 꿈꾸신대요. 안 믿기시죠? 근데 저는 제로였던 매출이 칠천억의 작년에 매출을 했습니다. 그러면 칠천억의 매출을 하는 회사가 백조의 꿈을 꾸는 몽상백조를 꿈꾸는 것이 어려울까요? 그때 애터미가 백조를 이룰 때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요, 저희와 같은 성공자가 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오신 분들 정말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기회가 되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